안녕하십니까. 한국약선요리협회 회장 양성입니다. 자, 오늘은 평소 술을 좋아하시는 그런 분들을 위한 메뉴입니다. 술을 좋아하다 보면은 꼭 과음을 하게 되죠. 요즘은 이제 겨울철이고 날씨가 추우니까 뭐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한두 잔 드시는 것은 이 건강에 좋지만은 이 과음을 하고 나면은 머리가 아프고 뭐 메스껍고 속도 쓰리고 숙취로 그 다음날 고생을 많이 하죠. 특히 요즘은 또 연말이다 보니까 이 종종 이제 그런 자석이 생기기 마련입니다. 물론 올해는 뭐 코로나로 인해서 이 다른 해보다는 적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이 이 과음을 하시게 되었을 때 그래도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는 그런 메뉴 하나 정도 알고 계시면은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이 준비를 했습니다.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숙취 해소에 좋은 뭐 콩나물하고 북어를 이용한 메뉴입니다. 여기다가 그 숙취 해소의 효능을 더 좀 강화시키기 위해서 이 옛날부터 그 이 저 숙취 해소로 많이 써왔던 한약재, 즉 그 지구자하고 그 다음에 과라를 넣고 만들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오늘 만들 메뉴에서 이제 중요한 재료들의 어떤 그 문헌상의 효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콩나물은 해독작용이 있다 그랬는데 해독작용에 이 주독도 포함이 되죠. 또 삼초를 잘 통하게 하고 대소변이 편하다 그랬는데 삼초를 잘 통하게 한다라는 것은 상초, 중초, 하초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삼초라 그러죠. 이 상하로 잘 통하게, 통해서 이 대소변으로 어떻게 보면은 주독을 잘 풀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는 의미고요. 본초회연이라는 책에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과라, 과라는 이제 칡꽃을 말합니다. 우리가 그 칡 뿌리를 갈근이라 그러죠. 그래서 꽃은 과라라 그럽니다. 과라는 구역질을 가라앉게 한다 그랬는데 구역질 술 먹고 나서 그 다음날 구역질을 하죠. 이걸 가라앉게 하고 또 주독을 풀어주고 번갈을 해결한다 그랬는데 번갈이라는 것은 이 술 먹고 나서 그 속이 쓰리고 답답하고 그런 거 있죠. 막 뱃속이 이래 좀 뭐랄까 굉장히 불편한 그런 그 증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 번갈을 해결해 준다라고 했습니다. 약성론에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지구자. 지구자는 헛개나무 열매를 말하죠. 헛개나무도 뭐 숙취해소 좋다고 이야기 많이 하는데 헛개나무보다는 지구자가 숙취해소 작용이 있습니다. 자, 보면은 이수소종, 즉 수액대사를 활발하게 해서 이 수종을 좀 없애주는 그런 작용이 있고 주독을 풀어주는 효능이 있다라고 신, 신수본초에 나와 있습니다.
또 무, 무는 이제 그 소화제로 제가 소개를 많이 했죠. 소화제로서도 역할을 잘 하지만은 주독이나 일산화 중독, 가지독 이런 것들을 풀어준다라고 신수본초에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명태, 북어죠. 명태는 이제 청열 해독 작용이 있다. 열을 내려주면서 온갖 독을 다 풀어준다라죠. 그러면서 간 기능을 개선한다 그랬어요. 이 간에서 이제 주독을 풀잖아요. 그래서 이 간 기능을 개선해서 해주고 또 그 해독작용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겠죠. 신약에 나와 있습니다. 갈지 콩나물 북어국을 만드는 재료입니다. 이제 보면은 이제 콩나물이 그 머리 떼어내고 한 이백 그램 정도 준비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북어는 한 마리 준비하시고, 그 다음에 그 무는 한 백 그램 정도, 그렇게 많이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. 한 백 그램 정도인데, 예, 조금만 넣어주시, 채 썰어서 넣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 보면 지구자, 지구자가 이제 헛개나무 열매라 그랬죠. 이거 한 이십 그램 정도 준비하시고, 그 밑에가 이제 갈화인데, 갈화는 이제 칡꽃이라 그랬죠. 이거 한 십 그램 정도, 굉장히 가볍습니다. 이 무게가 그래서 좀 이 덜 나가기 때문에 이 십 그램 정도만 해도 예, 상당히 양이 됩니다. 아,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마른 고추, 왜냐면 좀 약간 매운맛이 나야지 속이 잘 풀어지니까 매운 고추도 좀 준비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계란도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 양념으로는 이제 파 조금 준비하시고 마늘 몇 개, 그 다음에 홍고추는 이제 조금 이 좀 색깔도 좀 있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홍고추 한 개 정도, 그 다음에 소금으로 간하시면 되고요. 재료의 기미와 기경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. 자, 이 성질을 보면은 이 콩나물하고 무가 좀 차죠. 나머지는 평하고, 그 콩나물하고 무의 그 찬 성질을 조금 이 중화시키기 위해서 마른 고추를 넣습니다. 이 마른 고추는 성질이 뜨겁기 때문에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평하게 되겠죠. 그 다음에 맛은 이제 단맛 위주고, 그 다음에 매운맛이 조금 들어있는데 매운맛은 좀 발산작용이 있기 때문에 숙취 해소하는데 좀 도움이 되고요. 그 다음에 귀경은 거의 뭐 소화기계통 쪽입니다. 재료의 효능을 한번 보겠습니다. 콩나물을 보면은 자, 몸속에 습열을 제거하고 좀 습하면서 열이 나는 거 말하죠. 이 술하고 같은 겁니다. 술이 물로 되어 있으면서 속에 열이 들어있죠. 그래서 그 습열을 제거하고 수액대사를 활발하게 하면서 대소변을 잘 통하기 위해서 숙취해소에 좋다 그랬습니다. 또 이제 그 규폐증, 즉 탄광 같은 데서 옛날 같으면 일하는 그 먼지 많이 마시는 그런 사람들한테 이 좋고, 또 몸속에 있는 그 유해물질 제거하고, 또 이 피로회복에 도움이 되고 현대 성인병에 좋다 그랬습니다. 현대 영양학적인 면에서 보면은 그 아스파라긴산이 뿌리에 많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이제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된다 그러죠. 자, 북어를 보겠습니다. 북어는 그 간 기능을 좀 활발하게 하고 열을 내리면서 각종 그 독소들을 제거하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. 그래서 몸속에 그 축적된 농약이나 중금속 같은 것을 배출을 시켜주고 숙취 해소에도 좋다 그랬습니다. 또 이제 소변도 잘 통하게 하고, 이거 역시 이제 지방이 좀 적게 들어있기 때문에 이제 현대 성인병에 도움이 된다 그랬습니다. 여기서는 지구자와 과라의 효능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지구자는 헛개나무 열매라 그랬죠. 헛개나무 열매를 이용한 그 숙취 해소약도 지금 현재 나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헛개나무 열매는 옛날부터 이 숙취 해소용 약재로 널리 사용되어 왔죠. 또 이 과라는 칡꽃이라 그랬는데 이 칡도 이, 이 주독을 풀어준다 그래가지고 직접 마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. 물론 그 칡도 효과는 있습니다만은 그보다 더 효과가 더 좋은 게 칡꽃입니다. 이 칡꽃은 다른 데 쓰는 것보다는 그 주독을 풀어주는 숙취 해소를 시켜주는 그런 전문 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해가 더 빠르겠습니다. 무의 효능을 보겠습니다. 무의 효능은 앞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소화기계통의 소화를 돕는 그런 작용을 하죠. 그 다음에 뭐 나머지 뭐 가래기침 없애주고 또 소변 잘 통하게 해주고 또 유해물질 해독하기도 하고 또 숙취 해소에도 도움이 되기는 하죠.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소화기를 좀 보호하고 소화기를 좀 돕는다는 입장에서 이 무를 배합을 한 겁니다. 이 여러분들이 그 술을 드시면은 간이 나빠진다는 생각은 많이 하시는데 소화기가 상한다는 생각은 잘 안 하세요. 이 술 많이 마시면은 소화기가 먼저 그 힘들어집니다. 왜냐하면 소화기로 들어가잖아요, 술을 마시면은. 그래서 소화기가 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구역질 같은 것도 나고 속이 막 아프고 그런 거거든요. 예, 그래서 소화기를 보호하는 것도 이 숙취 해소 음식에 필히 들어가야 될 그런 그 재료입니다. 따라서 무를 배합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계란은 뭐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그런다라는데, 계란도 이제 우리 몸을 자양하고 윤택하게 해주기 때문에 어떤 술로 인해서 속이 쓰리고 막 불편할 때 좀 부드럽게 해주는 그런 작용이 있죠. 꼭 영양학적인 어떤 그런 면보다는 이 속을 좀 달래주는 그런 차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고추는 이 아까 무도 성질이 좀 차고 앞에 콩나물도 성질이 좀 차니까 이런 것들을 좀 중화시켜서, 겨울철이잖아요. 너무 찬 거 먹으면 좋지 않기 때문에 좀 따뜻하게 해주고, 또 그 매운맛이 이 소화계통으로도 작용을 해서 이 소화기가 이 술에 쪄들어서 이 힘들어 할 때 좀 일을 하게끔 좀 채찍질 해주는 어떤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배합 원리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제 주 재료로 콩나물하고 북어를 넣습니다. 콩나물하고 북어는 다 숙취해소 쪽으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그런 재료이기 때문에 주 재료로 했고요. 자, 군에 해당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 주 재료를 직접적으로 도와주는 이 지구자나 갈화를 이제 신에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간접적으로 도와주는 이제 그 무나 마른 고추를 자에 넣고요. 속을 달래주고 전체적으로 융화를 좀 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에는 이제 계란하고 소금을 넣습니다. 자, 전체적인 효능은 이제 제 큰, 가장 큰 목적은 이제 가음으로 인해서 이제 머리가 아프거나 뭐 어지럽고 또 번갈 속이 답답하고 또 뭐 구토 증상이 있거나 구역질 같은 게 이렇게 나오고 숙취죠. 어떻게 보면 이 숙취를 해소하는 그런 게 가장 큰 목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나머지는 이제 좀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어떤 그런 좋은 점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만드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죠. 뭐 여러분들 다 요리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그 만드는 게 만들기 쉬운 그런 지금 메뉴를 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, 여러분들도 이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그렇게 해 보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 특히 겨울철에 술 좋아하시는 분들 꼭 한번 해 보십시오. 자, 북어는 뭐 우리가 손으로 길게 찢어 놓거나 아니면은 마트에서 찢어진 거 사면 됩니다. 그거 사가지고 한, 이 한 봉지 사시면은 뭐 가격도 얼마 안 하더라고요. 그거 한 봉지 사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무는 이 아주 조금만 필요하다 그랬죠. 무 하나가 보통 막 일 킬로그램까지도 가는데 한 백 그램 정도니까 그 정도면 되고, 그 다음에 콩나물 이제 한 봉지 사다가 이제 머리 제거하고 깨끗이 씻어 놓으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지구자하고 갈화는 이게 그 바로 씹어 먹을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따로 약물을 끓이는 게 좋습니다. 갈화하고 지구자 따로 이렇게 냄비에 넣고 한 십 분 정도 끓인 다음에 약물만 걸러서 우리가 그 콩나물국에 넣으면 되겠죠. 예, 그 다음에 이제 사 번부터는 이제 뒤에 그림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그 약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 지구자하고 갈화 깨끗이 씻어 가지고 그냥 물에 넣고 한 십 분만 끓여주면 됩니다. 십 분 정도 끓여 가지고 이렇게 걸러서 약물을 따로 담아 놓으면 되겠죠.
자, 그 냄비에다가 참기름이나 들기름 약간 두르고, 그 다음에 이제 마늘 다져서 마늘 한 네다섯 개 정도 다져 가지고 넣고 이제 볶습니다. 그런 다음에 이제 북어 이 찢어 놓은 거 넣고 이제 같이 볶아줘야 되죠. 이 북어가 아무래도 이제 마른 상태로 오래 있다 보니 약간의 그 좋지 않은 냄새들도 있거든요. 근데 여기다 볶으면은 그 냄새가 싹 없어지고 고소한 맛이 나죠. 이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약물을 아까 걸려놨던 그 약물을 붓습니다. 약물을 넣고, 약물로는 이제 다 그 물이 안 되니까 국이잖아요. 그래서 물량이 좀 많아야 되죠. 물을 많이 잡아야 되기 때문에 물을 다시 추가로 더 채워주고, 그런 다음에 이제 한번 끓고 나면은 무하고 콩나물을 같이 넣습니다. 이때 이제 마른 고추도 넣어 주셔야 되고요. 같이 넣고 한번 더 끓입니다. 콩나물만 익으면 되겠죠. 콩나물이 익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대파 썰어 놓은 거나 이제 홍고추 썰어 놓은 거 이제 좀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계란 물 풀어 놓은 거 이제 부어서 이제 좀 둘러주고, 그 다음에 소금으로 간 맞추면 이제 끝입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렇게 담아 놓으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 숙취 해소에 좋은 갈지 콩나물 북어국이 완성되는 겁니다. 이상으로 그 숙취 해소에 좋은 갈지 콩나물 북어국을 소개했습니다. 예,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조금 문제가 될 게 이제 지구자하고 칡꽃을 어디서 구입하냐라는 문제가 이제 좀 될 수도 있는데, 이 지구자는 그 마트 좀 큰 데나 그 약재 파는 데 이런 데 가면 좀 있더라고요. 근데 이 칡꽃은 참 보기 힘들죠. 그래서 칡꽃은 제가 생각할 때는 경동시장을 나가시던가 아니면은 그 인터넷으로 주문하시면은 이 한 봉지만 이렇게 사다 놓으셔도 굉장히 오래 먹을 수가 있습니다. 또 이제 굳이, 굳이 이렇게 국을 안 끓여 먹더라도 칡꽃 가지고 이렇게 뜨거운 물 부어서 차로 해서 마시고 나면 훨씬 낫더라고요. 제가 이건 경험을 해 봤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술 좋아하신 분들 또 숙취 해소가 필요하신 분들은 그렇게 구입하셔 가지고 이렇게 콩나물국을 끓여서 드시거나 아니면 그렇게 차로라도 이렇게 마시면은 아마 그 조금 그래도 연말을 조금 편하게 보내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